안녕하세요. 체리가 좋은 채영입니다. 오늘은 우빈님 영상 액계조합을 들고 와봤어요. 헉, 체리님, 저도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제 채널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아, 그게 제가 업로드 일정을 변경하려고 해요. 제가 1일 1영상을 하고 있었잖아요. 앞으로 못할 것 같아요. 한 달 1영상 할게요. 아니요, 잘 들으신 거 맞아요. 한 달 1영상 할래요. 네? 그건 아닌데. 안 돼요, 안 돼. 제 의지가 확고해서 체리분들의 시위는 통하지 않습니다. 네, 안 됩니다. 아, 체리분들한테 슬슬 죄송해지는데 이제 상황극 그만하자고 해야지. 여러분, 이제 상황극 그만해요. 슬슬 여러분들에게 죄송해지기 시작했어요. 저 연기 잘했죠? 흥, 너무 철벽이시네요. 그런데 여러분, 저희 새로 나온 온라인 윷놀이 해보는 거 어때요? 아, 네네. 헐, 대박, 부럽네요. 한 번 더 하세요. 그러게요. 2연속 뭐 대단하시네요. 한 턴 더 하세요.
아, 맞아요. 이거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시청자님 던지시죠. 응? 이거 뭐죠? 예? 아니, 김체리님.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저도 그래요. 이거 왜 이러는 거죠? 네? 김체리님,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김체리님, 지금 한 말 책임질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핵 프로그램 만들 만큼 똑똑한 머리시면 다른 데 쓰세요. 허구한 날 게임하는데 방해하지 마시고요. 할 거 되게 없어 보여요. 말 다 안 했는데요. 핵 쓰는 게 얼마나 추하고 나쁜 짓인지 아시긴 하나요? 덕분에 피해 입은 개발자분들이나 저희에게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하긴 뭐 그런 두뇌를 가지셨으면 사고방식이 참으로 이상하시겠네요. 차단하겠습니다. 하핫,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많이 도와주셔서 복수하기 훨씬 수월했어요. 네, 네? 저 거기 안 사는데요. 어디서 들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허위 정보이고 맞다고 해도 당면님이랑 만날 생각 없습니다. 아니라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가 골뱅이 골뱅이시 골뱅이 골뱅이 동에 산다 해도 당면님이랑 만날 생각 전혀 없고 소름 돋는 말하지 마세요. 전 분명히 싫다고 했습니다.
네? 아니요, 싫다고요. 왜 계속 집착하세요? 그만하세요. 소름 돋아요, 진짜. 모두 그렇다잖아요. 그만하세요, 당면님. 아니요, 안 말해요. 그리고 제가 왜 강제로 제 집 주소를 말해야 하죠? 무섭고 소름 돋고 기분 나쁘네요. 경찰에 신고하고 차단할게요. 캡본 있습니다. 그럼 실시간 꺼요. 안녕하세요. 체리가 좋은 채영입니다. 오늘은 슬라임 경매를 해볼 겁니다. 냉냉, 그럼 기본 금액은 3,000원. 우와, 벌써 이 슬라임 가격이 5만원이 됐네요. 더 없으시죠? 카운트 셉니다. 5, 4, 3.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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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저 절대 아니죠. 예, 예? 하, 그래, 맞아요. 나 사기다. 잠수 타야지. 수고.